로이드 존스의 영적 침체에서 발제하였습니다. 17장 징계를 받을 때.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크신 관심은 우리의 행복이 아니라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우리에 대한 그의 크신 사랑 안에서 그는 우리를 그 거룩함에 이르도록 인도하기로 작정하셨으며 또 그는 이 목적을 위하여 여러 다른 수단들을 사용하십니다. 너희가 현재 당하고 있는 것들을 보라고 히브리서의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당하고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냐? 그 대답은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들을 그들의 유익을 위하여 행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시느니라. 부모들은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자기 자녀들을 징계합니다. 자녀가 분명한 지시에 따라서 바로 행동하지 않을 때는 벌을 줄 수밖에 없으며 훈련이 가해져야 합니다. 그것은 고통스러운 일이겠지만 꼭 필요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와 같으신 분이시니 아니 훨씬 더 무한한 그러한 분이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실제로 징계하시는 방식을 잠시 상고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당신의 자녀들을 징계하실까요? 너희 중에 약하고 병든 자가 많으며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도다. 이 세상에서의 우리의 생활과 우리의 전생애 속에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여러 일들과 환경이라는 수단을 통하여 시험에 통과하거나 실패하는 것을 통하여 건강이나 질병을 통하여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당신의 목적이 이루어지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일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모든 것들은 여러분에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것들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기 위하여 그것들을 검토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러므로 성화는 더욱 고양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또 하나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이 정확한 목적을 위하여 당신의 임재를 멀리 해버리시며 당신의 얼굴을 우리에게 숨기시는 듯이 보이기도 하신다는 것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바로 그것이 욥기의 대주제라는 사실을 아실 것입니다. 호세아서 5장 6장에서 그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서 저희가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기다리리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회개의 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이것은 성화의 일부인데, 스스로 물러나시며 당신의 임재와 당신의 얼굴과 당신의 축복을 멀리 숨기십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주 괴롭히며 당황하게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 모두는 앞에서 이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유로 기뻐하고 있던 경험이 갑자기 끝이 나고 욥과 같이 아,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내가 알았으면 하고 탄식하게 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잘못한 것이라곤 하나도 의식하지 못하는데 하나님은 스스로 멀리 보이지 않게 떠나버리신 것처럼 보이고 여러분은 외롭게 버림받은 자신의 모습을 느끼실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이 떠나 계신 것 같은 때가 때때로 일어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징계하시는 방법의 일부이며 그가 우리를 향하여 품고 계시는 원대한 목적과 목표를 위하여 우리를 연단하시고 준비시키시는 위대한 과정의 일부인 것입니다. 이제 이것은 나를 다음과 같은 질문으로 인도하여 줍니다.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히브리서 12장 5절에서 15절에 보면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때때로 그처럼 잔인하신 분으로 나타나는 것은 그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모두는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되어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단단히 붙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항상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바울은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기이한 일들을 보고 듣고 느끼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너무 자기가 높임을 받는 영적 교만이라는 위험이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에게 육체의 가시가 주어지는 것은 그를 안전하게 지켜주기 위하여 의도적으로 되어진 것이라고 우리에게 간증해주고 있습니다. 영적 교만은 무서운 위험입니다. 그것은 집요한 위험이기도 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실제로 당신의 자비와 사랑으로 어떤 비상한 경험을 허락하신다면 우리는 마귀가 우리에게 약점을 만들어 해를 줄 수 있는 위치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은 흔히 바르고 안전한 위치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하여 징계를 필요로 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거의 자기 자신도 자각할 수 없을 정도로 일어나는 성질의 것입니다. 18장 하나님의 훈련장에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여러 가지 일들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성화를 조금씩 이루어 나가시며 촉진시키신다는 성경의 교훈을 좀 더 깊이 상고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겠습니다. 잘못된 태도, 징계를 대수롭지 않게 대하며 별 주의도 기울이지 않고 가벼운 물건인 것처럼 떨어버리려 하는 태도입니다. 이것은 아주 진지하게 징계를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오히려 대담한 태도를 보이면서 말하자면 그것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조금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자세입니다. 징계로 말미암아 낙심하게 되는 위험, 징계를 받고 있을 때 스스로 포기해버리게 되고 절망감에 쌓여 주저앉아버리는 위험에 대하여 언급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들 모두는 이러한 경험에 친숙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면 우리는 곧 난 정말로 이것만은 견딜 수 없어 하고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움츠려들고 그 일은 우리 머리 위에서 우리를 누릅니다. 우리는 그 밑에서 힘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완전히 낙심되어 버립니다. 이러한 태도는 좀 더 나아가 그것이 왜 일어났는가 이상하게 생각하며 그런 일이 하나님에게 있어서 정당한 것인지 의심하게 되는 경향으로 발전합니다. 우리는 불평과 불만을 털어놓고 원망에 찬 마음을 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기만 하면 우리는 어떤 멋있는 생활을 영위하게 되리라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우리에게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라. 왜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야 하는가? 올바른 태도인가? 이 같은 신앙생활은 참된 것인가? 그리고는 그들은 그들의 옛 생활로 되돌아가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셋째 태도는 쓴뿌리가 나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라. 나는 불행이 닥치기 전까지는 아주 멋지고 다정한 것처럼 보이던 어떤 사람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후에 알고 보니 시련의 바람이 불자 그들은 자기중심적이고 쓰디쓴 사람들이 되어버렸고 그들을 도와주려고 간절한 마음으로 애를 쓰는 사람들에게까지 괴로움을 주는 사람들이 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징계라 할지라도 우리가 반응하는 태도가 그러하다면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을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것을 가볍게 털어버린다면, 그 밑에서 낙심해버린다면, 그것 때문에 쓴 사람이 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올바른 태도란 무엇입니까? 첫째 사실은 우리는 어린 아기가 아니라 아들과 같이 행동하기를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너희는 아들로서 장성한 사람이 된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너희는 이제 더 이상 어린아이 자녀들이 아니다. 너희는 이젠 유아들이 아니다. 이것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시킨다면 어떤 시련을 주는 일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발생할 때마다 우리는 결코 그의 자체만을 그대로 보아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우리는 모든 것을 취하여 그것들을 직접 성경 문맥 속에 집어넣어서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권면의 말씀을 기억하라. 어떤 의미에서는 바로 이것이야말로 신자와 불신자 사이에 있는 한 가지 커다란 차이점입니다. 불신자가 생활에 있어서 무엇인가 잘못되어 갈 때 그것은 무엇에 의존합니까? 그에게는 세속적인 지혜와 세상 사람들의 반응하는 그런 태도 외에 아무것도 없으며 그것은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전적으로 다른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에게는 성경이 있습니다. 그는 즉시 어떤 상황을 취하여 그것을 바로 이 문맥 속에다 넣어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이 하는 것처럼 사건들에 대하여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는 성경이 이에 대하여 뭐라고 말하는가 라고 묻습니다. 권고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것을 받아들이고 또 그 말씀에 적응합니다. 그는 모든 것을 이 성경의 말씀의 문맥 속에 넣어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징계를 주심으로써 여러분을 영적 훈련장에 들여보내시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는 여러분의 옷을 벗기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여기저기 검사하고 계십니다. 그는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십니다. 이제 여러분이 하여야 할 일의 전부는 그에게 순복하여 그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정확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이 훈련 감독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훈련을 끝까지 믿으십시오. 여러분이 그렇게 하실 때 여러분에게 의와 평강한 열매가 맺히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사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해설적으로 말하자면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첫째로 해야 할 일은 우리 자신을 검토하거나 또는 하나님의 말씀의 검토에 따라 스스로 순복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불행한 사건이 우리에게 발생되는 순간에도 우리는 나는 훈련장에 있다. 무언가 문제 있는 것이 있음에 틀림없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 나의 문제점은 어디에 있을까? 라고 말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항상 어떠한 징계가 발생하였던지 그것에 반응해야 할 태도입니다. 그것이 질병입니까? 불의의 사고입니까? 실패입니까? 낙심입니까? 어떤 이의 죽음입니까? 그것이 무엇인가에 대하여는 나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 교훈의 말씀의 토대 위에서 내가 내 자신에게 말해야 할 것은 왜 이 일이 나에게 생겼을까? 나는 어디가 잘못되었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나는 항상 먼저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나의 영적 생활에 소홀하였나? 나는 하나님을 잊고 있지 않았나? 나는 어쩐지 교만하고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 되지 않았나? 나는 범죄하지 않았나? 나는 잘못한 일을 한 것은 없는가? 우리는 스스로를 살피고 그 원인을 발견하도록 노력하되 이것을 철저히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그것을 인정해야 하며 또 하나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발견하였거나 실수를 발견하였거나 나태함이나 다른 어떤 그릇된 것을 발견하였다면 우리는 즉시로 하나님께 나아가 그것을 정직하게 그리고 완전하게 고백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훈련의 본질적인 부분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실행하기 전까지는 우리는 결코 잘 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행하라고 명하시고 그것을 행하도록 하십니다. 그에게 곧장 나아갑시다. 그것은 또한 다른 어떤 사람에게 가는 것도 포함될 수도 있으며 변명을 의미할 수도 있고 어떤 일을 고백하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늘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그래, 나는 그릇 행하였었다. 나는 좁고 곧은 길로 되돌아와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성결의 생활의 계획을 세웁니다. 하나님께서 나아가는 대로 찾아 돌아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훈련의 필요를 깨닫습니다. 어떤 일은 행하기를 중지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이 성결의 길을 걸어갈 때에는 우리는 우리의 연약한 무릎이 힘을 얻었고 우리의 몸의 전 조직이 기운을 얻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힘을 다 기울여 거룩함을 열렬히 사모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사람을 봅니다. 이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장에 집어넣으시려 받으라고 하는 훈련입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으리라. 그러한 과정은 그 당시에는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습니다.
맺느니라고 한 약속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고통에 대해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 굳어 있는 근육을 계속 움직이십시오. 그러면 그 근육이 곧 유연해지게 됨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운동을 끝까지 계속하십시오. 후에 그로 말미암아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훈련을 훈련장에서 잘 해내면 해낼수록 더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일시적인 기간만이 아니라 영원을 위하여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육체적인 운동은 잠시 잠깐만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진정으로 하나님께와 천국으로 가까이 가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순복하고 그대로 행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